자, 곡선 위의 점에서 위의 점 x가 a인 점에서 이게 a, 뭐란 말이야. 점에서 접선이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일단 접선 먼저 구합시다. A, 이 점. 일단 미분하면 뭐냐? 미분하면 2의 x-3이거든. 그럼 이게 a 넣으면 기울기가 되는 거지. 즉 y는 2의 a-3 이게 기울기고 x-a 더하기 a-3의 제곱이 접선이 만들어진다. 자, 여기까지 됐고, 그럼 x에다 0을 넣었을 때 값이 y절편이고 y에다 0을 넣었을 때 값이 x절편이겠지. 자, 일단 쉬운 거 x에다 0을 먼저 넣으면 y절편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 a 마이너스 3 더하기 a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될 거고, 조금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6a 더하기 a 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9니까 없어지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9가 나온다. 이게 요거 y절편이니까 세로 길이가 되는 거고, 두 번째 y에다 0을 넣으면 a-3 제곱 통째로 넘길게. 요거를 반대편으로 넘기는 거야. 반대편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2의 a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a는 3의 제곱이고 a 마이너스 3으로 이거를 날려버리면, 맞지? 날려버리면 a 마이너스 3이 0이 될 수는 없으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3이라서 0이 될 수는 없으니까 날린 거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3 될 거고, 그 다음 다시 a를 넘겨주시면 이게 x절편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을 곱하는 거야. 그럼 삼각형 넓이라는 거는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9 곱하기 요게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a 이렇게 하면 되겠지. A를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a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그래프의 최대값을 찾아주는 거야. 식은 조금 복잡한데 계산은 크게 안 어려우니까 여기 이제 3차 함수가 그려지겠지. 3차 함수의 최대값 찾아주시는 걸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9번 반지름 길이가 2루트 3인 부채꼴로 원뿔 모양의 그릇을 만들려고 한다. 이 부채꼴로 원뿔을 만들자. 이렇게 만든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 이게 2루트 3이야. 2루트 3. 자, 이거는 모르고 호의 길이를 모르지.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원둘레가 2파이 R이잖아. 뭘 만들어야 되냐 이게. 그럼 이게 2루트 3이고 2루트 3이고 높이 만들 수 있을 거고. 아, 이게 R을 미지수로 두냐 높이를 미지수냐에 따라서 좀 식이 달라지는데 지금 이게 안 주어져 있단 말이야, 그지? R도 안 주어져 있고 H도 안 주어져 있어. 그냥 2루트 3 이거밖에 몰라. 근데 R을 미지수라고 두는 순간 H 이쪽 부분이 루트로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H라고 두고 R을 제발 미지수로 두지 말고 R은 없애버리고 이걸 H라고 둔 다음에 얘를 루트 제곱하면 12 마이너스 H 제곱이라고 두는 거야. 그러면 이 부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밑넓이가 12 마이너스 h 제곱의 파이가 될 거고 높이가 h야. 그리고 3분의 1을 붙인 게 py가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해서 이 지금 3차 함수의 최대값 찾는 걸로 계산하시면 되겠다. 자, 다음 10번. Fx가 있고 gx가 있는데 gx가 접어 올린 거다. 근데 a와 b에서 극대를 갖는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지. 그래서 이거를 일단 미분을 해서 그래프 개형을 대충 찾자. F'x는 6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0이고 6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될 거고 그림은 마이너스 1과 2니까 증가, 감소, 증가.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2라고 알 수 있다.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높이가 어디쯤인지는 몰라. 이거 k도 미지수고 알 수가 없어. 근데 이거를 접어서 올렸어. 접어서 빵 올렸더니만 어떻게 됐냐면 극대가 두 군데가 생겼어. 여기 지금 극대 한 개지. 그지? 그럼 극대가 두 군데가 생겼어. 극대가 두 군데가 어떻게 생기냐? 이렇게 해서 접어 올렸다 치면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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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럼 극대가 두 개가 생겼는데 맞지? 극대가 두 개 생겼는데 이걸 접어 올려서 극대가 생긴 거니까 한 개는 그대로 있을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린 건 요게 F야. F고 지금 잡은 거는 G는 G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G는 요거라고. 그지? 그러니까 이거 구한 게 G-1이고 얘가 높이가 이제 G인데 G2를 뺀 차이가 9보다는 크라 했다 이 말이거든. 근데 G2라는 게 마이너스 F2랑 같은 거지. 얘는 어차피 근데 F-2랑 같은 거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F-1 더하기 F2가 2의 절대값이 9보다는 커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것만 계산하시면 되거든. 마이너스 1 넣은 거랑 2 넣은 거랑. 마이너스 1 넣으면 일단 계산해 봅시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플러스 12 더하기 k니까 7 플러스 k, 7 플러스 k. 2 넣으면 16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4. 그럼 얼마야? 4니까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 더하기 k가 되겠지. 그러면 2k 마이너스 13이 9보다 크거나 또는 2k 마이너스 13이 마이너스 9보다 작다가 되는 거지. 이제 이걸로 계산이 끝날 거고, <clears throat> 주의해야 되는 거는 지금 x축이 이렇게 지나갈 때만 극대가 두 군데서 생기는 거니까 요 높이랑 요 높이랑 곱해서 음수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자, 다시 무슨 얘기냐면 f-1과 f2랑 둘 다 음수여야 된다. 그러니까 f1이랑 f-2 지금 이게 값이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그지? 그래서 이거 두 개 곱한 값이 0보다 작아야 된다. 즉 이게 k 플러스 7이고 20이니까 k 값은 20이어야 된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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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개 사이는 또는이고 얘랑 이거랑은 공통 부분을 찾는 거야. 자, 그러면 이 k, 2k가 22가 될 거니까 k는 11보다 크다가 될 거고, 이거 넘기면 4니까 k는 2보다 작다가 되겠지. 이거면서 동시에 이거 만족하는 거. 마이너스 7부터 20까지.
그럼 되는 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까지 될 거고 12부터 19까지 이렇게 나오겠대. 그지? 자, 11번. 함수가 극소를 갖도록 하는 정수값. 4차 함수야. 4차 함수면 이렇게 그려줘. 그지? 그러면 이게 이제 극소를 가지려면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될 텐데 f'(x는 0의 근이 세실근이 돼야 돼. 자, 요거 미분해 보니까 f'(x는 나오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2에 k-1x 더하기 2k 이렇게 된다고. 자, 다시 마이너스 2로 묶으면 x 3승 플러스 k-1x 마이너스 k는 0이 된다고. x1 넣으면 이게 0이 되거든. 그럼 1은 근이야. 그럼 이거를 인수분해 하시면 x-1 하고 뒷부분이 생길 거거든. x 세제곱 나오려면 x제곱 있어야 될 거고 마이너스 k 나오려면 플러스 k가 있어야 될 거야. 가운데 거 이제 찾아야 되거든. x 되는 거. 얘랑 얘랑 곱해서 x랑 곱해서 x제곱이 없어야 돼. 0이 돼야 되니까. 임마가 마이너스 x면 여기는 플러스 x. 응? 그럼 이거 나오는지만 확인해 보자. X 나오는 거 kx 마이너스 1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까지 인수분해 됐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근이 총 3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근이 2개가 나와야 되고 여기 x1 나왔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근이 2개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4k가 0보다는 커야 되고 동시에 이 1이 여기랑 중근되면 안 되거든. 서로 다른 실근이 돼야 되니까. 그럼 1 넣었을 때 값이 0이 되면 안 돼. 그럼 요거 두 개 가지고 k값 찾아주시는 거야. 자, 그렇게 보시면 정답 될 거고. 12번 넘어갑시다. 3차 함수 fx에 대해서 gx가 요쩌고 저쩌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gx의 최소값이 2분의 1보다 작을 때 그랬어. 이 뭔 소리냐. 3차 함수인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 말이 되게 어려운데 x 0보다 작을 때는 이게 상수함수야. 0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상수함수 y는 2분의 1이야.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지. 그럼 x 0보다 클 때는 3차 함수인데 미분 가능하대. 그럼 여기 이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지. 또는 뭐 이렇게. 아무튼 기울기가 이때는 0이다. 알 수 있을 거고, gx 전체의 최소값이 2분의 1보다 작단 말은 그림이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2분의 1보다는 높이가 작아야 되니까. 이런 그림은 아니고. 그러니까 3차함수 모양이 대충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 이렇게. 그 중에서 0보다 큰 쪽 부분을 잘라냈을 때 내려왔다 올라가야 될 거다. 최소값이 2분의 1보다는 낮은 데 있어야 되니까. 자, G0은 얼마야? 0 넣으면 2분의 1이지. 2분 0일 때 또 기울기는 또 0이야. 맞는 거네. G1은? 1은 몰라. 일단 1은 몰라. 근데 GX의 최소값이 0일 때, 0일 때? 그러면 이렇게 지나간다는 얘기지. 여기 X축 되고. 까지 알겠네. 여기까지 알겠대. 자, 3차 함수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만 지금 잠깐 얘기를 하면 3차 함수인데 0 넣었을 때 여기 접한단 말이야. 이 3차 함수 fx 구해보는 거야. 나머지 잘 모르겠고 fx만 한번 구해봅시다. 구해보는데 이게 0 넣었을 때 값이 2분의 1인 거 알고 있고 0에서 접한단 말이야. 뭐랑? Y는 2분의 1이랑 접한다. 응? 그러면 fx랑 2분의 1이랑 의 근 fx 빼기 2분의 1이 0에서 접한다. 근데 최고차는 1이다 했으니까 0에서 접하려면 x제곱 x 더하기 a 형태일 거다. 즉 fx가 x제곱 x 더하기 a 더하기 2분의 1이다 까지 알아냈어. 여기까지 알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최소값이라고 했는데 최소값이 뭐야? 이거 넣었을 때 값이잖아. 그지? 그럼 이걸 미분해보면 x 3승 플러스 ax 제곱 더하기 2분의 1인데 미분해보면 3x 제곱 더하기 2ax니까 x로 묶으면 3x 더하기 2a가 된단 말이야. 그럼 x 값이 마이너스 3분의 2a인데 3분의 2a가 여기란 얘기지. 그러면 f 마이너스 3분의 2a가 2분의 1보다 작다까지는 알았거든? 그 다음 없는데. 1 넣었을 때 값, 1 넣었을 때 값이 2분의 3보다 작다? 아, 이거까지 알 수 있구나. 이게 마이너스 3분의 2a가 0보다는 큰 거잖아. 오른쪽에 있으니까. 그지? 0보다 큰 거니까 오른쪽에 있으면 a는 음수야. 자, 그리고 지금 g1은 결국에 f1을 구한 거잖아. f1이면 여기다 1을 딱 넣어주시면 이게 fx인데 이게 결국엔 gx가 될 거고 x 0보다 큰 부분에서는 그럼 1 집어넣으면 2분의 3 더하기 a인데 a 값이 음수란 거 알고 있으니까 이거 g1이 이게 g1이거든. g1은 2분의 3보다는 작다는 것도 알아낼 수가 있다. 다음 디귿은 gx의 최소값이 0이랬거든. 그 마이너스 3분의 2a를 집어넣은 값이 0이란 얘기야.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거든. 마이너스 3분의 2a를 집어넣으면 9분의 4a 제곱 마이너스 3분의 2a 집어넣으면 두 개 더하면 3분의 1a 더하기 2분의 1이 0이다. 그 말이거든. 그걸로 a 값을 계산해야 돼. 복잡하다. 자, 27분의 4a 세제곱이 마이너스 2분의 1 넘기면 a 3승은 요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면 마이너스 8분의 27이 될 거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알아낼 수 있다. 자, 그걸로 g를 계산을 합시다. 여기까지만 할게. 13번 반지름 길이가 6인 구의 원뿔의 부피를 구하시오. 구가 있는데 구에 내접하는 원뿔, 구에 내접하는 원뿔 부피의 최대값. 반지름이 6이라 그랬어. 딴 건 설명한 게 없어. 마찬가지 이거 R 잡고 풀면 안 풀립니다. R 잡고 푸시면 안 되고 요 길이를 H라고 잡을게. H 잡고 아니면 X라고 잡던지 X라고 잡자. 그럼 얘가 6이잖아. 그럼 반지름이 루트 36 빼기 X제곱 될 거거든. 그래서 부피를 Y라고 두면 밑넓이는 36 마이너스 X제곱 파이 곱하기 높이가 6 플러스 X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해서 계산해 준다. 이거의 최대값을 찾으시면 된다. 여기까지만 합시다.